화이팅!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야, 이러면 너무 여유 있죠, 지금. 예. 100초에 3개를 맞췄기 때문에 상대가 100초에 4개만 맞추면 이기거든요. 운전에 관한 문제입니다. 준비, 시작, 시작. 자, 이거.
어우, 어렵다, 어렵다.
아, 이거 막히면 좋은데.
저희가 운전하고 가다가 왜 이렇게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음주단속.
아, 네.
네, 맞았어요. 잘한다.
저 구석에 그 넣어놓은 거 있잖아요.
구석에 넣어놓는 거?
천천히 해.
이게 자격증인데 구석에 넣어놓은 자격증을 뭐라 그러죠?
야, 이제 막히기 시작했다.
등록증, 자동차.
장동면허, 장동면허.
장롱면허. 예, 맞았어요.
포기해요.
음주운전에서 걸렸어요. 뭘 내죠?
벌금!
좋아요. 벌금. 자,
아까 전에 이거인가요? 우리가 신나게 가고 있는 거기가 뭐라 그러죠?
고속도로!
고속도로 자까지. 야, 박군 잘하네요. 한삽 획득했습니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